안녕하세요. 대구 블루나인오토가스 박만규입니다. 오늘 엘피지 개조한 차량은 체어맨 H, H 중에서도 클래식입니다. 체어맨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나왔죠. 그때 벤츠 엔진이 올라갔다고 대단했죠. 정말 그 시절에는 체어맨 아무나 탈 수 없는 차종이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나왔고 이천사 년도에 뉴 체어맨이 나왔어요. 뉴 체어맨이 나오면서 승승장구했죠. 승승장구했고 그때는 진짜 회장님들만 타는 차로 인식이 되었죠. 그러면서 이천팔 년에 잠깐 중국으로 넘어갔었죠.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옵션을 다 빼버린 뉴 체어맨 H가 나왔었어요. H가 단종되고 이천팔 년에 H 클래식이랑 이 녀석 H 클래식, 그 다음에 체어맨 W가 생산되었어요. 체어맨 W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단종되면서 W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달렸습니다. 체어맨 H가 좀 아쉬운 게 뉴 체어맨처럼 범퍼가 약간 좀 더 길고 범퍼 부분에 포인트를 약간 주어서 뭐 크롬 몰딩이라든지 이런 걸 썼다면 차가 좀 더 세련되고 멋있을 거, 멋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좀 대형차 맛이 안 나요, 얘는. 그런데 이제 운전을 해보면은 다른 체어맨들과 달리 하체가 굉장히 탄탄해요. 하체가 체어맨들이 좀 약하거든요. 근데 얘는 하체가 꽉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방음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방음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얘는. <laughs> 오늘 개조한 체어맨 H 클래식 에피소드가 있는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체어맨 고객분 저번 주에 저하고 통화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엘피지 개조가 처음이라서 반신반의 하셨는지 자꾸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뭐 고객님 전화니까 친절히 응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경남 밀양에서 탁송을 해가지고 우리 공장에 열한 시쯤 도착했어요. 음, 지금은 작업은 다 끝냈고요. 고객이 올해 연세가 팔십 세 되시는 어르신이에요.
작업 도중에 또 전화가 또 와요. 또 와서 하시는 말씀이 내 차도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안 되겠느냐고 그래 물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아, 어르신 오늘 월요일이라서 너무 바빠서 제가 일하는 작업 과정을 찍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전화를 끊고 곰곰이 생각하니까 아, 굉장히 죄송하더라고요. 어르신이 부탁하는데 내가 너무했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뭐 작업 과정을 못 찍더라도 일 다 하고 찍으면 안 되겠나 싶어 가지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어르신 소원 제가 못 들어드리겠습니까? <laughs> 유튜브의 위력이 대단한 건 알지만은 새삼 오늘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연세가 팔십 세 된 어르신이 유튜브를 검색해서 저희 공장에 오시고 본인 차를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시고, 정말 멋있죠, 어르신. <laughs> 오늘 이 차에 처음에 본네트 뚜껑을 이래 열었는데, 아, 정말 기가 막힌 재미난 이상한 것들이 있었어요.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뭐 그걸 설치했는 분도 대단하고 그걸 상품으로 만들어서 파는 분도 대단합니다. 웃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연료 절감기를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죄송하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갑. 원래 지금은 좀 많이 걷어냈는데 원래 세팅된 대로 제가 한번 세팅해 볼게요. 한번 보시죠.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오늘 처음엔 처음에 입고 되어 가지고 본네트 딱 여는데 와, 정말 놀랐어요. 처음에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예요. 아, 이건 뭐 휴지도 아니고 라, 라판 에어 시스템? 이거 뭐 왜 우리 있잖아요, 아이스팩, 아이스팩 비슷, 비슷하게 이래 생겼어요. 이 뒤에 이렇게 찍, 이거 양면 테이프로 붙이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래요. 이게 보시다시피 다섯 장이 붙어 있었어요. 야, 정말 이걸 만든 사람도 대단하고 만들어서 판매한다는 자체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런 걸 또 믿고 구입한다는 것 자체도 영업력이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면 또 뭐 플러스 투라고 무엇이 붙어 있어요. <laughs> 야, 그래 내가 고객님한테 이거 다 떼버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기존 붙어 있는 거는 뭐 붙어 있고, 이 휴지는 물티슈 같이 생긴 거 이거는 좀 떼버리자. 예, 다 뗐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런 와류 장치도 달아놨었어요. 에어클리너 호스 안에 이렇게 들어가다가 구멍이 좁아지죠. 이런 건 고속 영역에서 공기량이 딸리기 때문에 출력 저하가 분명히 옵니다. 음, 제품은 뭐 만들어 놓고 이걸 얼마에 팔았겠노? 좀 비쌀 것 같아요, 이것도. 얘도 뭐 뭐야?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이것도 멋집니다. 차라리 엘피지 개조를 하시면 연료비 휘발유 대비 사십 퍼센트는 무조건 절약됩니다. 이런데 돈 쓰지 말았으면 합니다. 연료 절감기는 나와서 제대로 되는 거 하나도 못 봤습니다, 아직. 이렇게 가스 개조를 하세요. 엘피지 개조 좋잖아요. 연료 비용 확실히 절약됩니다. 정말로 시중에 판매하는 연료 절감기가 그네들이 말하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연료 절감이 된다고 해요. 그런 물건이 있다면은 유튜브나 뭐 카페 블로그 이런 데서 영업하지 마시고 뭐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현대자동차, 자동차 메이커로 가지고 가십시오. 가지고 가면 대박 터집니다. 걔네들은 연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올리려고 박사 몇백 명이서 막 백억, 이백억, 삼백억씩 막 투자해서 연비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간단한 거 붙이고 휴지 같은 거 저런 거 붙여가지고 연료비 절감이 된다면은 대박 아닙니까? 제작사가 가면은 완전히 막 브이아이피 아니겠습니까? 평생 막 자자손손 묵고 살 수 있습니다. 또 파리가 날아다녀요. 날이 추우니까 파리가 자꾸 안에 들어와요. <laughs> 다시 트렁크로 와서 체어맨 엘피지 탱크 설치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엔 엘피지 탱크는 칠십육 리터 도넛 탱크 넣어놨어요. 칠십육 리터 도넛 탱크 넣고 칠십육 리터를 넣으면은 위로 살짝 튀어 올라와요. 이렇게 바닥하고 약간 수평이 안 맞아요. 그러면 이런 스폰지를 오려서 이제 바닥하고 단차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이렇게 덮어 놓으면 뭐 엘피지 탱크가 들어있는지 알 수도 없어요. <laughs> 엘피지 충전은 휘발유 주유구 옆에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엘피지 충전은 여기로 하시고 휘발유 주유는 여기로 하시면 되겠죠. 처음에는 주입구가 넓어서 엘피지 주입구 만들기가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여기 가스 스위치 사용 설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동 겁니다. 시동이 처음 걸리면 휘발유로 걸려요. 시동은 무조건. 시동은 휘발유로 걸리고, 휘발유가 들어간다는 거는 여기 불이 깜빡깜빡하죠. 깜빡일 때는 휘발유입니다. 휘발유고, 이제 워밍업이 다 되고 열이 오르면은 드라이브 넣고 출발, 알피엠 천백 오르면 빨리 깜빡이죠. 넘어가고 있는 중. 예. 불이 고정되면은 엘피지입니다.
빠르고 편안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금은 야, 아틀란이 와 찡기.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야, 야, 어?
미착용 시 벌칙금이 부과됩니다.
아틀란이 와 찡기더노 여기. 야, 와카노. <laughs> 불이 고정되면은 가스입니다. 지금은 엘피지 상태로 엔진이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다시 시동을 껐다 켜면은 시동은 무조건 휘발유로 걸립니다. 끄고 시동 휘발유로 걸렸죠. 깜빡일 때는 무조건 휘발유입니다. 여기 보시면 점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올라가요. 여기 가스 게이지예요. 가스 게이지. 가스가 다 소진이 다 돼가면은 여기 빨간불이 또 들어옵니다. 깜빡깜빡 뭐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드라이브 넣고 주행하시면 불이 고정됐죠. 이때는 엘피지입니다. 지금은 엘피지가 들어가요. 그리고 엘피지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어요. 엘피지가 좀 이상해. 그러면 요, 여기 보시면 비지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시면은 불이 싹 다 가요. 불이 싹 없어지면 휘발유 전용입니다. 이때는 시동을 껐다 켜도 휘발유밖에 안 됩니다. 불이 안 오면은 무조건 휘발유입니다. 다시 겸용으로 가스를 사용하시고 싶으면 한 번 더 눌러 주시면 엘피지로 전환이 됩니다.
예, 엘피지 전환되었어요. 휘발유 차량에 엘피지를 개조하시면 연비 절약 효과는 약 사십 퍼센트 기본은 무조건 됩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차도 있고요. 휘발유 연비가 좋은 차는 엘피지 연비도 잘 나오고, 휘발유 연비가 좋지 않은 차는 엘피지 연비도 덜 나오는데, 그 테두리 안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절약이 됩니다. 오늘 체어맨 H 클래식에 개조한 가스 개조 비용은 삼백만 원짜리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체어맨에 들어가는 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걸로 개조를 했어요. 부품 가격에 따라서 어, 개조 비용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laughs> 어르신, 오늘 어르신 소원대로 영상 찍었습니다. 내일 뭐 바로 편집해서 올리지는 못하고 빠른 시일 내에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참, 아까 아침에 그 밀양에서 탁송 보내시면서 어르신이 하시는 말씀이, 야, 탁송 차가 오는 게 아니고 기사가 왔다. 야, 기사가 갑니다. 야, 기사가 내 차 들고 날라보면 우야노. <laughs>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 <laughs> 어르신 걱정하지 마이소. 뭐 저희들 오랫동안 거래해도 그런 일 한 번도 없으니까 어르신 차 제가 책임지고 밀양까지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음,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laughs> 꼭 부탁드립니다. 가스차 개조는 블루나인 오토가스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